교회 소식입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는 일 교구 사오육 구역 헌신 예배로 드렸습니다. 심방장 정은희 권사의 사회로 드려진 예배는 지영섭 집사가 기도한 후에 일 교구 사오육 구역 가족이 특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며 권현미 집사의 성경 봉독과 일 교구 사오육 구역 찬양대의 찬양이 있은 후에 정영화 집사의 기도로 다같이 예물을 드리고 예배를 마쳤습니다. 목사님께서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는 설교를 통해서 주님은 실패한 우리를 다시 찾아와 주시고 만나주시고 용서해 주시며 다시 사랑을 회복시켜 주시는 분임을 알고 믿음의 고백을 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권면하셨습니다. 지난주일 오후에는 전교인 전도대회가 있었습니다. 하반기 실천 전도를 생활화하기 위해 매주 전교인 전도대회를 하기로 하고 각 지역에 흩어져서 주보와 전도지를 나누어 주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전도대는 복음 전파의 즐거움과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이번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오늘은 제오백칠 주년 기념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오늘 이 부 예배 후에는 여전도회 연합회 월례회가 본당에서, 교육위원회가 오후 열두 시 사십 분에 본당에서, 정기당회가 오후 두 시에 당회실에서 각각 있겠습니다. 전교인 전도대회가 오후 한 시에 본당에 모여서 진행됩니다. 성도들께서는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습, 세례 교육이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교육관에서 진행됩니다. 해당되는 성도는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이 교구 일이삼 구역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특송은 이 교구 일이삼 구역 가족께서, 찬양은 이 교구 일이삼 구역 찬양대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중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수요 예배 특송은 이 교구 심방위원께서 준비해 주시고 예배 후에는 구역장 성경 공부가 있겠습니다. 금요밤 기도회 특송은 바나바 남전도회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다음 주 이 부 예배 후에는 십일월 정기 재직회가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이 교구 사오육 구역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특송은 이교구 사오육 구역 가족께서, 찬양은 이교구 사오육 구역 찬양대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월삭 새벽 기도회가 십일월 일일 새벽에 있습니다. 특송은 권사회 임원께서, 찬양은 아멘 찬양대에서 준비해 주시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반기에 광명인의 실천전도 운동을 진행합니다. 전도는 구원의 첩경입니다. 성도들께서는 매일 다섯 명 이상에게 복음을 전하여 실천전도를 통하여 전도를 생활화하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두 배 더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예배를 한 번 더 드리고, 기도를 한 번 더 하고, 말씀을 한 번 더 읽는 광명인이 되고, 감사를 두 배 더 드리고, 봉사에 두 배 더 힘쓰고, 헌신을 두 배 더 행하는 축복의 광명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모든 예배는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안내는 교회 밴드와 교역자 및 심방장, 구역장을 통해 안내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